네, 안녕하세요. 바야티비의 메이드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그 박스를 이용해서 선연습을 했잖아요. 직선 연습을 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박스처럼 직선이 많이 들어간 그런 대상물을 자꾸 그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곡선, 뭐 나중에 곡선도 쓰겠지만 곡선보다 더 중요한 건 직선이라고 했고, 또 직선만큼 중요한 건 기하도형에 입각한 정원, 타원, 그런 정형화되어 있는 그런 선들이 어, 되게 중요하다. 기하도형에 입각한 그런 선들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를 대입을 해가지고, 어떤 사물에 대입을 해가지고, 특히 자연물 말고 인공물에다 대입을 해서 그런 긴 선들을 자꾸 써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요, 요게 지금 아이오닉인데요. 어, 요새 음, 뭐 굉장히 핫하죠. 이 아이오닉 자동차도 어, 제가 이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굉장히 각으로 생겼어요. 좀 심플하게. 요 아이오닉 요 자동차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직선적인 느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 아이오닉 자동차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뭐 이거는 특별히 무슨 어떤 설명을 하는 것보다 어, 제가 말씀드린 뭐 전자계산기를 한번 그려봐라, 아니면은 뭐 키보드를 그려봐라, 뭐 이렇게 직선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대상물을, 인공물을 그려보라고 했는데, 이것처럼 자동차도 어떻게 보면 유선형으로 생긴, 뭐 예를 들어서 뭐 테슬라 같은 그런 자동차 말고 이렇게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그런 자동차, 뭐 이렇게 각으로 생긴 자동차들 있잖아요. 아니면 미국의 뭐 트럭이라든가 뭐 콜로라도라든가 뭐 그런 어, 그 픽업 트럭 같은 그런 자동차들 있잖아요. 그런 자동차들, 그런 것들을 좀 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는 걸 한번 이, 오늘은 한번 보세요. 어떤 식으로 그려나가는지, 그리고 그려나갈 때 왜 직선들이 굉장히 중요한지를 한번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느껴보시도록 하세요. 자, 아이오닉을 그릴 건데, 음, 대충 보면은 이 아이오닉 차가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밑바닥에 긴 선이 이렇게 하나 있고, 그리고 상자, 우리가 저 상자를 그렸잖아요. 상자처럼 앞에 이렇게, 어, 이렇게 앞면이 있고, 그 다음에 길게 쭉 생겨서 이렇게 생, 요렇게 이제 박스 그렸듯이 이렇게 상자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상자가 있고, 그 다음에 상자 위에 음, 또 하나의 상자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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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요거를 좀 깎는 거죠. 여기서 이제 대충 대략적인 이런 선들을 딱 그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깎아주듯이, 왜냐면 어, 자동차는 이렇게 찝차처럼 이렇게 이 아이오닉 파이브에 생기는 형태가 뭐 찝차나 그런 것처럼 이렇게 각이 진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약간은 각져 있는 느낌이지만, 스타일은 각이 져 있지만 공기 저항을 잘 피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선형은 아니지만 깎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뒤도 이렇게 깎아져 있고, 앞에는 쭉 나와 가지고 살짝 이렇게 휘었죠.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살짝 휘었습니다. 이렇게. 근데 휘었는데 이렇게 휜 느낌을 휘게 그리지 말고 각으로 이렇게 딱, 딱, 딱. 그리고 요것도 창문도 그냥 아니라 약간 휘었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앞에도 살짝 꺾였어요. 이렇게 깎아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지붕도 약간 유선형이지만 이렇게 각으로 생겼다. 이렇게 생겨, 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옆면도, 차의 옆도 그냥 일직선상으로 돼 있는 건 아니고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꺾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쭉 나오다가 이 안쪽으로 좀 들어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그리고 바퀴 있는 부분, 휀다가 있죠. 휀다가 여기 축에 맞춰서 그리고 여기 뒷문축에 굉장히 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축거라고 해야 되죠. 축거. 이 바퀴 휠 중심과 바퀴 중심과 바퀴 중심이 삼 미터나 된다고 팰리세이드보다 더 크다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하죠. 여기 축, 여기 바퀴가 이렇게 있는 거란 말이에요. 바퀴를 그리는데 이 바퀴 축이 여기하고 비슷하게 있으니까 여기쯤 있고 여기쯤 있고, 여기 이제 타원 연습이 돼 있는 분들은 그냥 타원을 딱 그리면 되는데 연습이 안 돼 있을 테니까 바퀴도 네모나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그리는 게 어려운데 그냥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이 직선을 어떻게, 어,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는지. 이런 자동차나 그런 형태들도 직선을 가지고 잘라 나가면서 형태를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도 쭉 직선이 아니라 살짝 꺾였죠. 이렇게. 이렇게 꺾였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독특하죠. 라이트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사각 형태로 만들어져 있죠. 이것도, 이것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쪽도, 이쪽 보이나? 어, 이쪽도 보이긴 보이네요. 이렇게 정말 직선들로 많이 이루어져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완벽하게 똑같이는 아니지만 직선으로 이루어진 아이오닉 파이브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최대한 직선을 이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전자계산기를 그리던 핸-, 스마트폰, 핸드폰을 그리던 최대한 한번 직선을 이용을 해서 한번 그려보세요.
자, 라이트가 사각형의 픽셀화되어 있는 사각형의 라이트죠. 되게 독특합니다. 자, 이렇게 그렸고, 요 앞이 딱 요게 보면은 여기가 점점 넓어지죠. 이게 딱 여기가 아니라 요렇게 딱 이렇게 딱. 저는 이런 인공물을 그릴 때 그냥 그리지 않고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냐면 징, 징, 딱, 딱, 그 다음에 깎아대는 거예요. 기계처럼 딱, 딱, 징, 착, 착, 딱, 딱, 잉. 자, 여기도 꺾이고 꺾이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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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려주는 거죠. 자, 요것도 자, 이렇게 그냥 보세요. 어, 이런 식으로 그리는, 그리고 있구나. 어, 직선이 활용이 어떻게 되는구나. 그런 걸 그냥 느끼시면 됩니다. 자, 자, 이렇게 직선을 쓰면서 직선의 느낌을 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속으로 생각을 그렇게 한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이 그림을 배우는 사람들한테 저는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그려요. 위, 착, 착, 음, 착, 착, 음, 착, 징, 칙, 쫙, 우, 딱, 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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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딱, 딱. 아, 이렇게. 네. 직선적인 아이오닉 파이브 딱 이렇게. 자, 요것도 이 아이오닉 파이브가 정말 되게 직선을, 곡선도 있지만 직선을 잘 이용한 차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야가 싹 돌아갔지만 딱, 딱, 딱 이렇게 사, 세 번에 딱 걸쳐서 딱 꺾이는 거예요. 아, 이거 멋있죠? 딱, 딱, 딱 이렇게 딱.
자, 바퀴 쪽을 한번 해볼까요? 자, 바퀴 쪽을. 바퀴 쪽은 보면은 이게 요쪽 옆에 문자, 옆에 라인이 이렇게 튀어나왔다가 다시 들어갔다 살짝 튀어나와요. 이렇게. 딱, 딱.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직선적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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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착, 착. 아우, 멋있다. 자, 아우, 뭔가 좀 나오는 것 같죠? 약간 뚱뚱한, 뚱뚱한 느낌인데, 요게, 요 라인이 더 죽으면 날렵해지죠. 그리고 이게, 어, 뭐 에스유브이까지는 아니지만 씨유브이? 씨유브이여서 약간 좀 통통해요. 좀 이 차가. 딱, 딱, 이거 바퀴도 이게 돌아갔지만 제가 최대한 바퀴를 돌아가게 안 그릴 겁니다. 이렇게. 자, 딱 이렇게 해서 딱, 딱. 이런 식으로. 자, 이거 보이시죠? 딱, 딱. 자, 바퀴도 아까 그렸던 사각형 형태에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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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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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예, 이걸 더, 더 나눠주면, 얘를 더 나눠주면 팔각형에서 더 나눠주면 십육각형 막 이렇게 되겠죠. 예, 바퀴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자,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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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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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각을 만들었어요. 자, 요거는 살짝 요게 캐-, 캐릭터 라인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거 이 라인, 이 삼각형의 이 라인이 아주 강렬하죠. 딱 잡고 여기서 살짝 들어갔다가 다시 튀어나왔다가 다시 들어가고. 아유, 멋있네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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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여기 안, 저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튀어나왔다가 여기서 한번 또 꺾여서 또 꺾이고 여기서 살짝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이게 아, 끝이 딱 이렇게 날개가 살아있어요. 근데 잘 안 보이는데 이 그림하고 약간 틀린 게 이거는 약간 위에서 보는 거예요. 여기 면이 보여야, 면이 보여야 입체적인 느낌이 잘 나니까요.
왜냐면.
그래서 이것도 약간 둥그니까 둥근 형태를 잡지 말고 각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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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자, 음, 축, 축. 자, 여기 라인을 조금 더, 요 라인을 조금 더 눕힐 거예요. 예, 요 라인을 조금 더 이렇게 눕혀보죠. 이렇게.
자, 이렇게 눕혔습니다. 이렇게. 그럼 눕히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자, 또 물론 이 창문이 유선형으로 생겼지만 유선형으로 그리지 말고 이렇게 각을 줘가지고 어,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약간은 아이오닉 파이브 실제 저 아이오닉 파이브하고는 똑같지는 않지만 일부러 이렇게 각을 줘서 그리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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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차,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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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징, 징, 징. 어, 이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에 뒷 문짝도, 네, 그려주고, 휀다가 있죠. 휀다. 여기 딱, 딱, 딱. 휀다도 멋있게 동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이것도 각으로 그냥 잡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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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고, 여기 보면은 손잡이가 있죠. 문손잡이, 도어. 도어 손잡이를 요쯤에, 있, 요쯤에 있네요. 요쯤에. 딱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도 딱 그려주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여기 보면은 이게 번호판 들어가는 데가 있죠. 이렇게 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와이퍼가 있죠. 와이퍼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사이드 미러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는 예, 최신식 카메라, 어, 디지털로 되어 있는, 물리적인 게 아니라 디지털로 되어 있는 최신식 카메라를 딱 좋네요. 이게 각으로 생겨가지고 달기도 좋네. 딱 요거랑 맞춰서 딱 이렇게. 자, 여기 현대 마크가 있습니다. 현대 마크도 그냥 각으로 그냥 딱, 딱, 딱 사각형 딱, 예? 딱, 딱, 딱 N이네. H인데 H. 자, 딱.
됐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조금 다듬어 볼까요? 이렇게 타이어는 좀 까맣고 그러니까 이런 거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자, 자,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 아, 비슷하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 같이 생겼잖아요, 지금. 뭐 각으로 잡아도. 어? 뭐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지 뭐 뭐겠어요. 자, 이렇게. 아, 이, 이 라인이 이게, 이게 라인이 이쁜데 딱. 이, 촥, 촥, 촥. 음, 제가 기계가 돼서 자신이 직접 기계가 돼가지고 이거를 그냥 만드는 거예요. 자동차를 그냥 직선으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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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면서. 자, 창문도 좀, 아, 요게 조금 죽어야 되는구나. 이게 이렇게. 음, 그래야지 이게 멋있지. 그 다음에 쫙 창문도 여기도 이제 기둥이 연결돼 있죠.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자, 됐습니다. 뭐 약간 통통해졌는데, 뭐 물론 뭐 쭉 더 잘 빠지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약간 통통해졌는데 뭐 비슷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직선들을 이용해서 어떤 사물들을 한번 그려보세요. 네, 이번 시간에 한번, 어, 어떤 식으로 직선을 써야 되는지 아이오닉 파이브를 그려보면서 이렇게 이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더 재미있는, 재미가 아니지, 제가 재미란 말을 했군요. 예, 더 고통스러운 그런 수업 시간을 위해서 제가 다시 준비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